안녕하세요, 여리입니다. 지난번 로즈마리 물꽂이와 삽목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그 이후 로즈마리들의 변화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잘 자란 몇 개는 분양을 해주었습니다. 먹는 거 외에는 키우지 않겠다며 로즈마리만 들고 간 동생이 잘 키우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지난 유월 팔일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이후 두 달 후인 팔월 초에 로즈마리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제일 잘 자란 아이입니다. 미약하게나마 토피어리 형처럼 보이시죠? 이렇게 키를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키우고 생장점을 잘라주었습니다. 생장점을 잘라주면 그 밑으로 곁가지가 여러 개 나오는데요. 그 곁가지가 세 마디 정도 자랄 때까지 두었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생장점이 있는 어린 잎을 손으로 잡아당겨서 생장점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양옆으로 두 개의 어린 가지들이 자라나게 됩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면 풍성한 사탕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손으로 해주다가 로즈마리의 잎이 길어서 모양이 안 맞길래 가위로 모양을 살리며 잎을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줄기를 감싸고 있던 철사는 모두 제거를 해주었습니다. 줄기가 부피 생장을 하면 철사가 줄기에 박힐 수도 있어서 반듯하게 교정이 끝난 후에는 제거해주고 이렇게 지지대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분갈이를 제때에 해주는 것이 식물이 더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므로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야외에 두고 햇빛을 많이 보게 하고 분갈이를 해주어서 더 잘 자라준 것 같습니다. 같이 삽목을 했어도 성장세가 각기 모두 다른데요. 이 아이는 조금 늦게 자라는 편이고요. 분갈이를 해주지 않은 몇 개는 요즘 계속 내리는 비로 죽었답니다. 이 로즈마리는 삽목이들의 모주인데요. 밖에 놓고 키우니 정말 잘 자랍니다. 가지가 많이 자라서 휘어진 가지, 늘어진 가지, 빽빽한 가지 등 모두 잘라서 열 개의 삽수를 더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로즈마리들도 물꽂이 후 뿌리가 나면 다시 정식을 해서 외목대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야외에서 키우다 보니 벌레가 많이 생깁니다.
집 근처에 메뚜기나 방아깨비가 와서 갉아먹고 나비 애벌레가 숨어 있다가 갉아먹고 있습니다. 오며 가며 잠깐씩 시간을 내어 줄이 쳐 있거나 모양이 이상해져서 보면 애벌레가 한 마리씩 또는 여러 마리가 붙어서 갉아먹고 있었어요. 저는 손으로 일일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애벌레들은 먹성이 좋아서 순식간에 로즈마리를 다 먹어버릴 수 있어서 발견 즉시 수시로 잡아주는 게 상책입니다. 로즈마리는 키우는 그 자체는 어렵지는 않지만 어느 허브나 그렇듯 조건을 잘 충족시켜줘야 합니다. 강한 햇빛이 필요하고 겨울에는 실내에서 키워주어야 하는데 햇빛이 모자라서 웃자라기 쉽습니다. 그리고 모든 식물들이 그렇듯이 통풍이 잘 되어야 병충해도 없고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물 주는 방법은 장소와 계절에 따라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로즈마리는 지중해성 식물이라 건조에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자라는 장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야외에서 키울 경우에는 햇빛이 강하면 잎의 온도가 올라가서 그걸 식히기 위해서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 만약 화분에서 키울 경우 물을 자주 주셔야 합니다. 한번 말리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잎이 약간 시들하다 싶을 때는 물을 얼른 주셔야 합니다. 저도 비가 자주 오지 않는 초여름에는 저녁에 잎의 펴짐 정도를 보면서 물을 주었습니다. 실내에서 키울 때는 야외에서 키울 때만큼 자주 주시면 과습이 될 수 있으므로 이때도 잎의 상태를 잘 봐가면서 주시면 좋습니다. 물이 모자라면 잎의 면적이 좁아지고 뾰족해지고 힘이 없어지고 맨 끝에 줄기도 힘이 없는 게 보입니다. 또 겨울에는 햇빛이 부족해 웃자라기 쉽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따뜻한 실내에 있으면서 물도 풍부하고 햇빛이 모자란다면 키가 생각보다 빠르게 자랍니다. 이렇게 오늘 또 로즈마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자라는 영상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추가 지났으니 가을이 곧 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 식물들과 건강히 잘 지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